주십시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여기 익산인데요.
아, 익산이시고요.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네네.
자, 오늘 어느 분 불편하시죠?
제가요.
예, 키 몸무게 연세는요?
나이는 55고요.
네.
키는 60이고요.
예.
몸무게는 60kg요.
예, 알겠습니다. 원장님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예.
예.
멀리서 전화 주셨네요.
네, 네.
네네. 불편하신 거 말씀해 보시죠.
예, 저기 3월 달에 병원에서 이 내시경이랑 장 검사랑 했는데 헬리코박터균이 있다고 그래서 헬리코박터균 약을 먹었어요.
예.
먹었는데도 오전에는 뭐 음식을 먹으면 괜찮은데 한 4, 5시만 되면 막 가스가 차고 막 속이 부글거리고 막 방귀가 나오면 시원하고 방귀를 안 낄라 하면은 막 <laughs> 예, 힘들어요.
음, 예. 답답하시고. 예. 네네.
그래서 왜 그런지 원장님
지금 얼굴이요.
네,
살이 없이 각이 지신 분들이 있고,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둥그렇게 생기신 분들이 있죠?
네, 네.
어느 쪽이시죠?
저는 계란형이거든요.
계란형이세요? 오늘 계란형으로 생기신 여성분들이 전화를 많이 주시네요.
네. 아, 네.
<laughs> 그럼 지금
네. 네.
배고프면은 어떠세요?
속이 물이라도 먹어야지 배고프면 속이 쓰린.
배고프면 속이 쓰리시죠?
네.
이게 지금 제가 지금 키하고 몸무게하고 증상을 보면은 배고픈 걸 조금 참기 힘든 체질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물이라도 이렇게 드셔야 되고, 헛헛하고 너무 심하면 이제 어지러운 경우도 있어요.
예. 네. 네.
밥때가 지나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양명형이라는 이제 체질인데, 양명형이라는 체질이에요.
네. 양명이요?
그래서 배가 좀 나오셨습니까?
예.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왔는데요.
많이는 안 나오셨어요?
허리 30 입어요.
30, 아, 그래요? 아주 그럼 나오시진 않았네요.
네. <laughs>
근데 좀 통통하신 편이죠?
네네.
예.
예.
요런 경우는 가스가 차고 이제 소화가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양방병원에 가셔서 헬리코박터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고 이런 경우가 참 많은데, 이게 중요한 게 헬리코박터 약을 처방한다고 해도 가스가 차고 자꾸 이렇게 가스가 나올 것 같고 나가지 않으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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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트림을 하면은 속이 또 시원하고요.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트림이 나오면 속이 시원해지는 건데, 이런 경우 한방에서 조잡증이라 그럽니다.
네. 아, 예.
조잡증이라 그러는데요. 이런 분들이 특징이 배고픈 걸 좀 못 참고요.
예.
그 다음에 속이 쓰려요.
네네.
그리고 지금 전화 주신 분도 속을 좀 끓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지금 증상을 보면은.
네, 그리고 선생님, 또 불면증이 있어가지고요.
잠을 못 주무시죠?
잠을 못 자거든요. 예, 예.
예. 마음이 좀 안 편하신 거예요, 사실은. 이 증상이.
예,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잠이 안 오죠. 사람이 마음이 편해야지 잠이 옵니다.
네, 네.
지금 증상만 보면은 담화에 의한 조잡 증상입니다, 한방에서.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슴 쪽, 유방 쪽이 발달되고 얼굴이 둥글넓적하면서 눈딱불이 인대가 두툼하신 분들은 화담청화탕이라는 약을 씁니다.
예. 예. 예.
한방에서.
네, 네.
위열을 꺼주는 약이에요. 그래서 배고픈 게 좀 덜해지고 속 쓰린 게 좀 덜해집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반석죽을 지키셔야 돼요.
예. 예. 초반.
저녁을 적게 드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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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3개월에서 4개월, 5개월 정도만 꾸준히 해주시면은
예. 예, 밥을 소식을 하라고요?
그렇죠. 저녁만, 아침은 드시던 대로 드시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가스가 절대 차라고 해도 안 찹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거를 하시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굳게 먹고 하셔야 되고요.
예. 예.
저녁을 적게 먹고, 두 번째는 식사 후에 200보에서 300보를 천천히 걸으셔야 돼요.
예. 예. 아, 예.
반드시 식사하시고 바로 누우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요, 간혹은 배가 고파서 저녁에 참기 힘들 때가 있는데 율무차를 드시면 좀 식욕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네.
율무차. 그리고 붓기가 좀 빠지고 체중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고 관절이 좀 안 아파져요.
율무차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배고픈 걸 못 참을 때는 저녁에 율무차 한 잔 먹고 딱 일찍 잠자리에 드시면은 다음날 아침에 배도 편하고 가스도 안 차고 속이 너무나 편하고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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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다른 약은 없고요?
율무차를 드세요.
아, 율무차요?
그리고 또 참고할 수 있는 거는 뽕나무차, 뽕나무 가지, 상지차라 그래요.
예. 뽕나무. 예, 뽕나무 가지차.
뽕나무 가지차, 그거를 율무차하고 두 가지를 번갈아서 드시면은, 율무차는 배고플 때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체중이 빠지면서, 율무차는 배고플 때 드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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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시로요? 예, 배고.
그럼 공복감이 좀 없어집니다.
예.
설탕은 넣지 마시고 연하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해보시면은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어머님. 예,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일상에서 섭생만 잘 하셔도 사실 예방이 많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도 그렇고 항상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내일 또 잘해야지 이렇게 후회하면서 살게 됩니다. 사람이.
네.
예.
그러니까 밤에 좀 적게 드시려면 하루에 대한 미련이 좀 없으셔야 할 텐데요.
그렇습니다.
예.